황준석 목사님께서 좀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4분 50초 드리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Happy New Year. 미국에서 왔으니까 한마디 하고. 예, 저 황준석 목사입니다. 제 아내는 인일여고고 저는 수원 고등학교 출신입니다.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필라델피아는 인천광역시와 특별 자매결연을 맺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상호간에 여러 가지 교류가 있는 곳에서 왔습니다. 나눔과 기쁨은 어떤 종교를 막론하고 다 공동으로 추구하는 그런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저는 뭐 목사니까 기독교의 가르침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있는 걸 가지고 나누는 생활. 그래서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되면 모든 성도들이 자기 있는 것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모든 재산을 털어서 함께 공유했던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잘 사는 게 다 중요하지만 골고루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나눔과 기쁨을 하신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큰 상을 주실 줄 압니다. 작년에 제가 4월 달에 한국에 왔다가 7월 달에 떠나면서 급한 일로 11월 달에 다시 왔습니다. 지난 5월 달에 미국 국회에 희한한 법이 하나 등장했는데 한반도 종전선언법을 제출해서 한반도의 평화 선언을 하겠다고 하는 그런 법안을 미국 사람들이 제출했습니다. 배경을 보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평통을 이용해서 우리 동포사회에 인사들을 동원해서 그분들을 통해 가지고 국회의원들을 설득해서 올린 법안입니다. 그 내용의 법안은 이것이 평화법이지만 그러나 한반도 종전선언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은 유엔사 해체와 미군 철수가 그 뒤에 숨어있는 그런 간교한 법안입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종전도 해야죠. 그리고 평화선언도 해야죠. 그러나 10년 초부터 이제까지 북한이 북핵을 폐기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미사일 도발하고 언제든지 시시탐탐 노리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금 종전선언을 임기 한 몇 개월 앞두고 해야 한다고 이렇게 유엔에 와서 얘기하는지 저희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 알려서 빨리 이걸 저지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종전선언 반대운동을 하다가 한국에 있는 자국민들의 의향을 수집해서 우리 여기에서 국민들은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밝혀주기 위해서 서명운동을 한국에다가 전개했더니 2, 3개월 동안 서명한 사람들이 고영주 변호사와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했더니 6만 명밖에 안 됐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급해서 뛰어왔습니다.
이 대선에 모든 정신이 팔려가지고 이 선언법이 미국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관심조차도 가지지 않는 이 한국의 교계를 통해서 또 사회단체를 통해서 이거를 알리고 100만 명 서명을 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바이든 대통령과 미국 국회의원들에게 보라, 문재인 대통령은 그렇게 말하지만 한국의 자국민들의 뜻은 그것이 아니다. 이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급히 와서 지난 목요일 날에는 하얏트에서 300명 교계 지도자를 모시고 집회 우리가 이것을 알렸고 100만 명 서명을 지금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여당 야당을 떠나서 좌파 우파를 떠나서 일단 공산주의가 되는 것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우남 대표 우리 김인성 사무총장이 오늘 이 서명지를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씩 다 드릴 테니까 한 분이 가셔서 이것을 카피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돌려가지고 좀 많이 이 서명을 받아가지고 제가 2월 달에 이제 미국에 돌아가면 미국에서 우리 동포들이 편지를 써서 바이든에게 직접 전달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집 떠나 있는 자식들이 부모 생각 더 많이 한다고 집 떠나 있는 우리 동포들이 여러분들 걱정을 얼마나 하는지 모릅니다. 매일처럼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니까 한국은 잘 될 겁니다. 우리 특별히 황 장관님 계시니까 잘 될 줄 믿고 화이팅!
잠깐만 계세요. 근데 왜 황준석 목사님이 황씨라고 황 장관님 얘기만 화이팅 하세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정치대 회장입니다.
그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미 제가 정보를 먹고 사는 사람이 때문에 이미 알고 있는데, 여러분, 미국에서 우리 황준석 목사님께서 오셨는데 지금 말씀하신 게 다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이거 박수 나오죠? 제가 특별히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전에는 자주 식사도 하고 했는데 이번에 처음 뵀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마음으로 그래서 제가 직접 꽃다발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갖고 나오세요. 제가 목사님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먹고 사시 준비 못해도 이걸 준비했습니다. 넓으신 마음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정말.